네, 반갑습니다. 디낚TV입니다. 저는 지금 여수 백야도 선착장에 있습니다. 오늘 팀 천류와 부산 한사리FC 출조에 동행해서 개도에 들어가서 감성돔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어떤 조황을 보일지 나중에 자세하게 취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 12시 28분, 당두호가 백야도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팀 천류와 한사리FC 회원들 배에 승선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개도로 나갑니다. 자, 지금 시간 1시 58분. 저는 지금 개도 작은 산 및 마당녀에 내려 있습니다. 지금 팀 천류 유병래 회장님하고 천류 김창호 필드스태프와 함께 갯바위에 내렸습니다. 지금 개도가 밤에 감성돔이 나온다고 해서 두 분 모두 전지찌로 밤낚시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김창호 프로님, 채비 어떤 식으로 할 거예요?
네. 오늘 채비는 C1.5 반유동 전자찌로,
전자찌 1.5 반유동으로 먼저 시작하네요.
개도 같은 경우는 지금 잡어가 많아서 특히 밤에 잡어가 위험한 시간에 저희가 좀 나오는 편이거든요.
네. 유병래 회장님은 채비를 어떻게 꾸릴 생각이세요?
저는 원줄 3호 전자찌 1호부터 시작하렵니다.
여기 아까 수심이 한 12m 이상 나온다고 그러던데.
약간 저부력 있는 듯 하렵니다.
예, 좀 민감한 낚시를 할 계획이네요. 예. 자, 전지찌 채비를 만들어서 두 분 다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과연 밤낚시에 감성돔이 낚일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팀 천류 유병래 회장과 천류 필드스텝 김창호 프로 밤낚시를 하고 있는데 별다른 입질이 없습니다. 그런데 유병래 회장님 입고 있는 구명조끼가 올 반사를 하네요. 빛을 살짝만 맞아도 저렇게 환하게 보입니다. 해가 아직 뜨기 전인데고, 예, 중치급 감성돔 한 마리 했습니다. 동트기 직전에 역시 일출 전후가 황금물때입니다.
아침에 한 마리 했습니다.
예, 씨알은 가을 씨알 딱. <laughs> 자, 채비는 뭐죠?
딱 5시간입니다. 채비는 밤에 이제 계속했던 1.5 전자찌 채비에 수심은 지금 한 13m 거의 바닥권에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13m요. 아, 바닥에서요?
예.
입질은요?
입질도 지금 시원하게 들어간 게 아니고 잡어처럼 살짝 들어갔다가 그대로 잠겨 있어요.
가을인데 왜 그러지?
예, 지금 뒷줄 잡으니까 찌가 쑥 들어가더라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팀 천류 유병래 회장님 한 마리 걸었습니다.
역시 해뜰 무렵 황금물때인 것 같습니다. 감성돔 뜰채에 들어갔습니다. 조금 전에 김창호 필드 테스터가 낚은 씨알과 거의 비슷하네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아, 모기 진짜 많네.
30 되겠네, 30.
잠깐만요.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30은 조금 넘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채비는 뭐 쓰셨죠?
1호찌에 1.75 목줄 쳤습니다.
자, 수심은 몇 미터 정도 나오던가요?
예, 수심을 한 9m에서 10m 정도.
아, 지금 이제 막 연속으로 쏟아질 시간이니까 짧게 하고 계속 몇만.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예. 아, 이번에는 감성돔이 아니고 가지메기네요. 가지메기도 신중하게. 아하. <laughs> 자, 한 마리 또 하신 거 농어네, 농어. 네, 오늘 작은 농어가 많이 올라옵니다. 김창호 프로님 또 한 마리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번엔 감성돔 같습니다. 또 농어예요? 힘을 왜 그렇게 했어 근데. 아, 또 농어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유병래 회장님 한 마리 또 했습니다. 만조가 막 지나서 초날물 시작될 무렵에, 자, 아까보다 큽니다. 이번에는 30cm가 훨씬 넘어 보이고요. 막대치 채비로 바꿨네요.
방금 바꿨습니다.
방금요.
예.
바꾸자마자 입질 받은 거예요.
너무, 위에 잡어가 너무 많아서 빨리 내리려고 3호 막대치를.
잡어가 많아서 3호 막대치. 그러니까 빨리 내리니까 밑에 감성돔이 있었네요.
예, 바닥에 있습니다.
네. 자, 접으시고. 씨알이 40은 조금 안 되었고 30 중반.
30, 예.
예. 이게 아까 해뜨기 전에 낚은 거 한 마리하고, 예, 이번 두 번째 마리 수네요.
예. 두 번째.
자, 농어 말고 감성돔 좀 잡아요. 저희 김창호 프로는 농어만 한 대여섯 마리 잡아놨습니다.
여기 진짜 막대치가 진짜 괜찮은가 봐요.
채비를 바꾼 게 신의 한 수네. 낚싯대는 신천홍
3,000원 블랙입니다, 블랙.
블랙 1에53. 지금 팀 천류 회장님답게 낚싯대는 신천홍 블랙 1에53. 이게 신제품인가요?
예, 고급형입니다, 고급.
보급형.
예.
예. 미끼는 뭐 썼어요?
느끼는 그냥 크릴, 예.
크릴 써서요.
계속 개를 쓰다 개도 계속 따이더라고요.
그렇죠. 밑에 복어가 많아요.
그래서, 예.
자, 씨알이 지금까지 중에서는 제일 좋습니다. 가을 감성돔이라서 아무래도 더 큰 씨알 나오면 좋겠지만 이 정도 씨알만 마리수만 나와도 아주 만족스러운 조과가 될 텐데요. 현재까지는 두 마리죠.
예, 두 마리. 새벽에 한 마리. 새벽 씨가 더 땅은 좋네요.
방금.
<laughs> 길이는 좀 잡고.
<laughs> 아무튼 아직 감성돔 입질이 한창일 때니까 이제 8시 좀 넘었거든요. 예, 앞으로도 더 많은 마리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도 고등어는 엄청나게 많네요. 발밑에 꽉 찼습니다. 고등어들이 줄을 지어서 다니네. <laughs> 자, 이번에도 고등어죠. 지금 연속으로 고등어만 낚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전갱이네.
굉장히
아, 고등어 전갱이. 자, 채비 한번 잠깐 보여주세요. 막대치 채비인데 목줄을 거의 1m 정도밖에 안 썼네요. 잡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잡어가 너무 심합니다.
최대한 빨리 확 가라앉히려고.
예.
예, 아무래도 목줄이 길면 미끼가 천천히 가라앉죠. 이렇게 짧으면은 미끼가 수중지를 따라서 쭉 내려가기 때문에 1m 정도로 짧게 쓰고 있습니다. 잡어 퇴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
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진짜
아, 더워서 <laughs> 옷 갈아입고 있는데.
오랜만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늘 두 마리째죠?
예.
예, 농어는 몇 마리예요?
더워요? 6마리입니다.
<laughs>
아, 더워서 막 옷을 갈아입고 있는데.
아따. 아, 이런 놈들은 무리 지어 다닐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다 이런 것들은 지금 시즌이면은 이렇게 마리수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요.
예.
왜 이렇게 아마 미끼를 중간에 다 도둑맞아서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있는 것 같고.
고등어 복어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빈바늘 낚시를 하고 있을지는 몰라요. 자, 오늘 두 마리 했는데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소감이요.
일단 얼굴 본 건 다행인데, 지금 이 가을 시즌에 두 마리 갖고는 좀 만족을 못하죠.
예.
예, 사이즈도 그리고, 예, 예.
씨알도 좀 많이 몰려다닐 사이즈인데 띄엄띄엄 낚았죠. 새벽에
그죠. 아침 새벽에 해 뜨기 전에 한 마리, 그리고 아까
해 뜨기 전에 한 10시 반쯤. 맞아요. 제가 다 봤으니까.
너무 너무 간격을 두고 나와서, 예, 바닥층에서 뭐 복어나 이런 잡어들이 미끼를 가만히 두지를 않아서 이게 얘네들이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안 준 것 같아요.
<laughs> 예.
뭐 빈 바늘도 많이 나왔고 또 바늘도 많이 잘라 먹었고.
오늘 복어 진짜 많았어요.
예,
아유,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자, 낚시 자리까지 깨끗이 청소한 유병래 팀천류 회장님 고기 두 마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기 김창호 필드 스텝도 두 마리 낚았었는데 오늘 사이좋게 두 마리씩 했네요. 낚은 시간도 비슷하지요?
예, 짠 것 같네요. 꼭 두 마리씩 딱딱 잡았네요.
<laughs> 해 뜨기 전에 한 마리, 그 다음에 아까 한 10시 넘어서 잡았었죠.
<laughs> 예, 해 뜨기 전에 10시 약간 넘어서 씨 바꾸고 나서
10시, 예. 김창호 프로가 조금 더 뒤에 낚았고, 채비는 오늘 주로 뭐 썼죠?
예, 예. 처음에는 저부력 채비를 하려다가 이 잡어 때문에 고부력으로 바로 바꿨습니다. 1호 시작했다가
둘 다 그럼 고부력으로 받은,
아니요, 예, 좌측은 1호째로 잡았고요.
예.
요건 3호째로 잡았어요.
3호 막대치.
예.
예. 오늘 전체적인 여건은 어때요?
잡어하고 바닥층에는 복어가 너무 많네요.
네, 역시 뭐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선수들 철수하기 시작합니다. 한사리FC 회원들 2명 내렸다가 지금 철수하네요. 저 살림망은 뭐예요?
한 마리.
한 마리 잡으셨다니까 나중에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살림망에 감성돔 한 마리 들어있습니다.
표정이요.
몇 시쯤 입질 받았어요?
8시 반쯤?
8시 반쯤요.
예, 8시 반쯤.
채비는 0.5로 수심이 10m요.
0.5 0.5km. 10m.
예. 한 마리 하셨다면서요?
아니, 저희가 아니고
저쪽에요?
나무죠, 나무죠. 딱 붙여요, 고기를. 고기 딱 붙여. 쭉 내밀고. 손 때문에 보여. 아이고. 됐습니다.
자, 회장님 입질 언제 받았어요?
아침이에요.
아침에 몇 시쯤요?
7시에 한 번 받고, 그 다음 날물 때, 11시 때 한 번 받았어요.
아, 초나물 돌아서고 나서.
야, 소나무도 다 나오네, 여기는.
예. 채비는요?
채비는, 2호 그 찌낚시.
2호찌 썼어요?
2호째 쓰고, 예, 뭐, 밑에 2호 목줄 썼어요.
아, 목줄도 2호 쓰고. 아, 여기가 수심이 깊었나요?
14m 정도 나오죠.
아, 그러니까 고부력지를 쓸 수만. 잡어는 없던가요?
잡어는 고등어 메가리가 많았어요.
많았는데 어떻게 뚫고? 속공으로?
속공을 해가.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잠깐 언제, 자, 입질 언제 받았어요?
끝나기 2시간 전에.
끝나기 2시간 전이면 한 10시 정도.
예.
예. 찌는 뭐 썼어요?
아, 막대찌 있었어요.
막대찌 몇 호?
2호.
2호.
예.
수심은요?
수심은 14m 정도.
14m요. 이게 지금 오늘 낚인 것 중에서 제일 크거든요. <laughs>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조금 아쉬웠던 거는 하나를 더 잡았었는데 그 앞에 뱅크에 걸려가지고 그걸 놓쳤어요.
예. 터졌어요?
예, 그래가지고 또 하나라도 잡자라고 해가지고 하는 게 그거 한 마리 더 있는 거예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시간 12시 40분. 모든 선수들을 태우고 지금 이제 개도를 떠나 백야도로 돌아갑니다. 배 출항 이후 거의 12시간 동안 갯바위에서 보내다가 돌아갑니다. 오늘 조황은 전반적으로 좋지 못했지만 다들 즐거운 시간 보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지금 너무 너무 잘 살려놨네.
뺨을 때려불어.
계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숨기고 싶은 비밀이 있나 보다. 자기 <laughs> 키를. 아따, 저항 많이 하네. 자, 지금 오늘 낚은 고기 34cm.
34, 21,
턱걸이 했네.
예, 댓글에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나놨습니다.
26.5.
26.5.
25.
이야, 진짜 턱걸이다.
25.
<laughs>
와, 턱걸이다 그거 진짜.
25.
내가 그랬지. 딱 25, 26으로 딱 접었다고.
이 두 마리는 방생시킬 거야.
35.5, 35.5. 팀천류 창립 13주년 기념 바다낚시 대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천류 한사리FC!